아니 저 아니 터렛 위치 저거 뭐야? 스캔 못 달게.
아이고 아이고 아 스캔이 아니었네?
아, 나 씨발 스캔 다 들고 있는 줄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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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아니, 진짜 왜 그래? 아니, 개새끼 뭐해? 아니, 마왕 믿어보자. 요새 마왕 잘하거든요?
아유, 열심히 해볼게요.
마왕.
저보다는 많이 못 가잖아.
야, 저보다는 안 돼. 마- 마인이 안 돼.
아, 잠깐, 상대. 아, 쓰리 저그야? 아!
네.
이거 삼 저그면 투테란이 해줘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래도
팀 이백오십 솔로 오백이요? 와, 근데 그거는 형님 팀 이백오십이면은 뭐 세 명만 주면 칠백오십 개, 네 명 다 주면 천 개고 혼자 오백 개? 그냥 진짜 이거는 완전 밸런스 게임이네. 혼자 두 배를 먹냐 아니면 팀이 전체가 그냥 다 웃어버리냐. 야, 이건 진짜 밸런스 게임인데. 와, 이건 아, 아 잠깐만, 너무 어려운데? 근데 저는 형님, 형님 별풍선을 좀 돈을 아껴드리고 싶어요. 최소 그럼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쓰시는 건데 오만 원만 쓰셔도 되잖아요. 오백 개 아껴요.
저는 오, 나이스 잡았다. 아, 한 방.
소손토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아까운데요?
아이고야, 이쿠 형님 돈 아껴버리게. 형님 방금 삼만 원 버셨습니다.
아, 진짜 윤중형이랑 이간질 좀 시키지 마, 이 새끼.
가봤다.
그런 사람 아니야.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 남자야.
감사합니다 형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어떤 자식이요.
어.
속보 팀 이백오십, 혼자 오백.
키키키키키키키.
김윤중 혼자 선택.
아, 절대 아니야. 아, 절대 아니야. 와서 봐봐. 내 방송 와서. 무슨 미친 피셜이야. 강태해 그런 새끼 좀.
아, 아 죄송해요. 아니, 아, 진짜 이런 나, 나랑 윤중형 사이를 그렇게 진짜 억누르지 말라고.
왜 이렇게 이간질 하려고 그래. 악의 세력이야.
어? 아, 근데 형, 근데 입꼬리 올라간 거 맞나요?
아니야.
아, 까비.
윤중형, 저희 둘이 해내죠.
아, 내가 무조건 이길게. 어.
저희 둘이 해내죠.
아, 내가 무조건 이길게. 아, 걱정하지 마. 내가 이길게 무조건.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정우 형 박살 내주세요.
아, 김정우? 치, 우습지. 김정우? 푹! 우습지.
세 시 잠깐만.
어? 이러면서 one dark 쌩까기?
어?
점심?
어, 뭐야. 정우 형 바로 못했다, 저글링. 오, 나이스.
어? 깨졌는데 이거?
어 끝났다 이거 끝났다.
어, 점심.
끝났어. 이거 위로 가야지.
오, 이거 이거 반응 반응 못하면 쌩까진다.
뒤로 따라가야지. 이제 해도 이제 쌩까. 오복 없잖아.
나이스.
됐다 이거 이겼다 점중이.
와, 점심. 와, spire까지 깨- 깨나 깨나 깨나?
깰 것 같은데?
깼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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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두 방.
음.
와.
어, 나이스.
아 이거 이러면 너무 너무 유리한데?
어, 드론까지?
어, 나이스.
이러면 너무 유리한데 게임이? 점심 멀대 멀대 싸움 다 이기고 있는데?
한, 한 방 더.
자, 자, 앞마당. 오, 앞마당. 오, 반응 바로 했어요.
오, 반응 좋다.
와, 반응 지렸다.
뭐 사, 러커 개꿀.
오, 삼 대 이 우리 견제 또.
어 선택에 또 들어서 있어요. 템이랑.
오!
어, 나이스.
야.
오겠습니다 이제.
나이스.
됐다, 됐다!
폴라리스.
오케이.
와!
어, 윤중이 형.
좋았다, 좋았다.
어, 잘한다.
완벽한데?
오케이, 좋았다!
아, 나 왜 자꾸 내가 방 만들지?
오, 오질로 원다크는 뭐야? 처음 보는 빌드인데.
어, 아다리가, 아다리가 이렇게 되지? <laughs>
아, 윤중이 형 천오백 개 챙겼어? 아, 어쩐지 뭔가 너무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
어? 기석이 뭐야, 아저씨 뭐해? 어?
근데, 어?
어.
어?
잠깐만!
아!
아! 너무 아깝다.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링 사 링 뛰는데? 저 못 본 거 아니야?
에이, 받겠지. 지성아. 기성이 뭐.
마당에서만 사링 찍은 거야?
아, 대왕벌레 점충님.
얘 사,
아, 이백 개 감사합니다.
사링에 끝나면 이게 뭐, 어? 기성이가 뭐.
어, 팩토리 플레이인데, 근데?
아, 감사합니다.
발키리다.
아, 아, 기석이 형 발키리.
아, 이 새끼.
아, 근데, 얘, 기석이,
아, 얘 근데 발키리를 좋아하냐? 발키리 승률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기석이 형 발키리 이기는 거 못 봤는데.
기석이 발키리가, 발키리만 모으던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 근데 뭐 별로 사링 왔다고 해서 끝나진 않아.
아, 다행이네. 잘, 잘 쬐다, 오히려.
어, 노벙커로 막았으면 잘 막았다.
잘 쬐다. 그리고 서치까지 다 했어, 후속으로.
어, 편하긴 해요. 근데 발키리 할 때 이렇게 서치 다 되고 하면은
음.
이게 러커가 좀 무서운데 편하긴 해.
좋은 것 같은데? 지, 지성아, 우리 좀 정신 차리자. 이기자.
그러니까요. 저희 조금만 집중하면 안 질 것 같은데.
어, 어, 잘해보자.
어, 기석이가 이겨, 이겨가지고 이 대 이 맞추면 될 것 같은데? 해보자, 해보자.
어, 잘해보자.
오, 에스씨 돌리기 좋아.
기석이 최적화 충됐다고? 아, 잘하더라, 최적화. 나 해보니까.
아, 근데 잘하던데요, 형?
이번에 에이에스. 어, 에이에스.
얘.
그러니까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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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엄, 엄청 시달렸나 봐.
아니, 기석이 원래 초반에 항상, 원래 기석이가 그냥 시간만 지나도 초반에 인구수 불리하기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잘하더라고. 그때 좀 신경 써서 하는 게 보이더라고, 근데. 오케이, 발키리. 발키리는 맞아요. 아, 근데 이 새끼들 이거 쓸 때마다 지던데? 그냥 할 땐 이기고.
아, 근데 이걸 링에 묻히는 거 아니야? 심링에? 아니지?
아, 근데 메딕 나오지 않나? 메딕만 나오면은 뭐 이거는 약간 투베아카 예상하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음.
담글려 하는 게 아니라 나오면 빈집 치려고.
어.
그래, 기석아, 너는 좀 쫄아야지.
어.
쫄아야지. 안에 있어라.
아, 진짜 이거 나가면 안 돼.
너는 쫄아야지. 배럭 한 개밖에 없는 새끼가.
야, 바이킹, 바이킹인데 노벙에다 나가는 건 말도 안 되잖아, 트위치한테?
아니, 좀 가만히 있어봐.
아니, 저 사링에 저 낚이면 안 돼, 진짜로.
야,
가만히 있어, 그냥. 와, 근데 기석이 대단하다. 되게.
뭐 배짱, 배짱 좋은데요?
야, 나가, 나가지 마! 기석아, 왜 나가? 어, 어, 거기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스팀만 걔라, 스팀만.
아, 이거 솔직히 십링 찍어줘서 약간 셀프로
대왕걸레 점중님
어.
불리해진 거야, 저거 지금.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그래도 윤중아 너
아이고야, 대왕 형님이
좋은데?
응원하는 거 알지 이 새끼야.
일천 개 감사합니다!
뮤탈도 사리 나왔네.
윤중아, 너 응원하는 거 알지, 이 새끼야.
엄청, 안- 원래 오 밀 정도 찍히잖아, 오 밀 정도.
당연히 나는 알고 있었어, 형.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오뮤 다음에 이제 칠뮤 딱 오는 그런 그림인데.
형은 내 편인 거 난 항상 알고 있었어.
템타기도 좋고. 어, 최적화충 됐네 기석이 드디어. 어, 자기만의 길 가다가 드디어 최적화로 갔네.
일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계를 느꼈나?
고맙네.
<laughs> 원래 자기만의 길 갔었는데 드디어 최적화충이 됐어요.
발키리 하나 나와라 빨리.
야 근데 아이고 애쉬 두 개가 좀 아깝다.
아우.
아유, 이거 좀 아깝네 두 개. 투발키리만 나와, 투발키리만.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야 근데 기석이 서플 이렇게 지니까 돈 더럽게 못 캔다.
어, 맨 밑에 저거 밑에서 위에 것 때문에.
어.
그러네. 어, 발키리, 발키리.
아니 근데 씨, 왜 많이 줄여지냐 또 발키리가 있는데.
메딕은 또 어디가? 어, 왜 그래도 오히려
어, 잠깐만, 낚아먹기?
아 근데 나 낚아먹기?
낙공기 때.
아니, 컷만, 컷만 잘해봐. 컷만 잘하면 이거 낚아먹는 거 같긴.
어어어어어어
아,
아!
아!
마당말이나 가스. 어, 근데 그래도
아, 근데 이거 마린 소모 때문에 안 되는데, 원래 발키리 할.
아 근데 많이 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첫타 나가야 되는데 없어졌는데?
한, 한 부대 반쯤에 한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삼백 킬에서?
맞아, 맞아.
이거 뭐 좀 해봐 기석.
아니 근데 막
왜 서있어 유닛이?
어, 저걸 정신을 못 차리는데?
뭐해?
아니
야 이거 기석 유닛 서있냐?
어, 왜, 왜 정신을 못 차려요?
뭐해 개새끼야! 아니 왜 안 죽여? 본진 오마린!
아니 뭐해 왜 있어 유닛?
뭐해, 뭐해, 근데 진짜로?
아 왜?
왜, 왜 이래?
아 진짜 왜 서있어 유닛이 뭐해? 벌처 또 왜 나왔어?
아니, 저, 아니, 터렛 위치 저거 뭐야? 스캔 못 달게.
아이고 아이고 아 스캔이 아니었네?
아나 씨발 스캔 다 들고 있는 줄 알았어.
아니 제발 왜 제발 제발 진짜 왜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아니 아니 개새끼 뭐해! 방금 네가 취소하면 되는데.
어, 씨. 어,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방금.
아 왜 그래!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마왕 왜 그래 이 개새끼.
어 마인이 없으니까 정신 못 차리네 진짜 완전
와.
아니 왜 그래?
이거.
아, 벌처는 왜 뽑았어?
다급했어, 방금. 링 때문에.
어 왜 이러냐 기석아.
어...
어 잘 잘 잘 찢은 것 같은.
아.
하나 하나 정도 하나
한 개, 한 개는 괜찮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한 개는 아직 스커지 다 먹었어.
어, 괜찮아.
정도는. <clears throat>
근데 그 지금 추가 병력이랑 한시 다 뛰면 좀 위험한데, 저거 지금?
그러게 아니 또 없어 명물도. 아니 왜
어?
아, 뭐해, 뭐해?
어떡하네. 어어어 했다 했다.
어, 저, 아니,
정신 차려봐.
야 뮤탈 뮤탈 다 긁었어.
이거 한시, 한시 끝났어, 이거 가면.
해시 끝났어. 깼어 이거.
아니, 한시 깬 거잖아.
모아서 가면은 깼으면 이겼지.
이거 무조건 괜찮아. 사업 돼, 마린 사업 돼 있잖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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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야 끝났네 이거. 이겼네. 뭐 약간 어지럽게 했는데 이겼네.
아니, 그래도 김명운을 이긴다?
그러니까
아니, 저번에도 어지럽게 했는데도 이기더라고, 결과는.
로코 점사.
아니, 이거 한 개는 뭐 괜찮, 괜찮잖아.
스캔.
오, 오, 컨트롤 좋았고.
어어 해쳐.
아, 그냥 때려, 개새끼야!
어 이게 아.
그렇지, 아이씨, 움직이다가.
오 말킬 좋았다.
오케이! 그래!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진짜 끝났다.
아니, 이거야, 유튜브.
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뭔가 이상하게 이긴다 얘.
아, 근데 근데 명, 명훈이 형도 약간 지금 정신이 없나 본데?
와, 아니, 발키리 추가 좋아.
아, 근데 명훈이 형도 아까 그 마린 다 줄였는데 막기 힘드네?
그러니까.
왜 그러지? sunken이 너무 늦었, 늦었나?
아, 약간 링, 링 열 개 뽑은 스노우볼인가 이거?
음, 초반에 뽑아가지고.
아, 개웃기네 근데 이거. 아, 나 스캔 전에 터렛 박은 거 그거 때린 게 개웃기네.
오랜만에 명장면 나왔네. 어, scourge! 육 scourge nice! 팔 scourge!
나이스! 어,
오!
아, 다 빨았다, 다 빨았다.
어, 시준이 어서와라.
아, 나,
아니, 명훈이 형도 말린 것 같아. 명훈이 형도 기석이랑 하면 상황이,
아, 얘 좀 말리게 한다니까 기석이가.
음.
오버 왜 안, 오, 오버 왜 안 잡았어 기석아?
보는 사람 다
너 흥분했잖아. 어, 흥분했잖아.
어? 발키리 하고 나서 베스라는구나.
스틱 빨어.
상황이 좋아서 그런가?
야, 근데 발키리 때 뭐 엠비 안 돌리더니 얘 돌리네 기석이네.
이거 상황이 좀 좋아져서 바꿨나 본데?
이런, 이런 상황은 bionic 해도 뭐 괜찮.
음,
음.
탱, 탱크 뽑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즉흥적으로 하나 보다. 아, 그러네. 하이브 이제 올리니까.
근데 뭐 뭐래도 이기잖아. 한식 해가지고 가스는 다 먹고.
음, 진짜 너무 유리하다, 지금은.
어, 그 정도 아니야?
그렇긴 해요.
어, 너무 유리해. 어, 벙커 앞에 다 두 개 짓는 거 너무 좋았는데?
어, 안전, 안전한 판단 좋다.
음, 오바락스? 어, 잘한다. 좋아.
아, 이거 초반에 너무 깜짝 놀랐네 진짜로.
아, 자기 터렛 때리는 거 좀 굳이 취소해도 될 텐데, 순간적으로.
와.
뇌에서 오작동 일어났어요.
아, 이거 너무 안전하게 하는데 근데? 어, 정면에 터렛까지 박았네.
아, 꼬댕 형님 어서오세요.
백 샷?
안돼, 안돼. 너 못, 못하잖아. 그냥, 그냥 빼, 이 새끼야, 못하면! 아니, 이 새끼 못해! 내가 하는, 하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어.
<laughs> 아니 고개만 자꾸 돌리고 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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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 오.
한 번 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가 봐, 백 샷이. 잘하는 테란이 얼마 없어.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오.
어, 뮤스컬즈 있는데 그냥 대놓고 박아버리기?
오. 열두 시로 튀어. 낚아먹자. 이거 컨 잘하면 이득 좀 볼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쉽게 못 먹겠다, 이 병력. 공격도 돼 있고.
어, 명훈이 형 하이브 안 가고 그냥 뽕 빼는데?
어.
그러게 히로 뭐 오버 됐다?
아, 이 형 이거 발키리라서 이거 레메할 거라고 생각했나 보다.
아, 어, late 메칸 찍고, 아, 찍고 하네 레메를.
아. 정찰 안 되니까.
지금 오버 속업된 거 보니까.
와, 그럼 오히려 잘 됐네, 심리전으로.
잘 됐다, 잘 됐다.
vessel을 좀 쭉쭉 뽑아보자, 이제부터.
오, 발키리 사, 잘 살렸다.
어, 발키리 잘 해놔서 잘 쓰는데? 작같이?
오오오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어, 가두리 됐다, 씨발.
발키리라도 튀어.
아이고, 북한 스판이 오십 개 뽑았으면 감사합니다.
발키리라도 튀어.
scourge 점사! scourge 점사! 센스있게, 기석아!
아!
그렇지!
오, 나이스!
센스 했다, 센스 있어!
아홉 시 달려 그대로.
어, 사오버로드!
마리매틱 뛰어.
어, 무서운 도 있네?
어찌 아홉 시 깼다 또?
와, 오버 맛있다.
올디빵 온다 명훈이 히럴로.
아, 근데 벙커 두 개 있어가지고 너무 쉽죠?
어, 투방이면 뭐 절대 안 뚫리지.
음. 오, 세긴 세다. 팔로코?
스팀, 스팀 빨고 바로 들어가야 돼?
십일억 커네?
와, 아니 세긴 센데? 그래도? 어? 아, 좀 빡센데? 아니야?
어, 좀, 좀 빡세긴 한데?
야, 스방 아니야. 이레디 두방 있어 이레디
아,
어, 아이, 저.
두방.
이미 벙커에 들어가 있는 건가?
야, 이거 벙커 안 빈 거 아니야?
아, 아 이미 들어가 있는 거네.
아, 들어가. 아, 그건 스팀 빨아야지 들어가 있어도.
아.
들어올, 들어올 때 빨면 돼가지고. 오!
오, 컨 개 좋아.
아, 발키리. 발키리 하나 살려놓자.
아, 나이스.
아예 안 되네. 어.
아, 잘하네 기석이.
<laughs> 아니, 기석이 형 지금 팩토리에서 vulture 뽑고 있는데요?
또, 아, 아, 뭐야, mine up도 안 했는데 왜 뽑아?
<laughs> 어, 저걸로 설마 lurker, lurker 촉수 어그로 끌라고? 어. 그래도 집중해야 돼, 이거.
좀 빡세긴 한데 lurker 많아서.
이거 아홉 시 병력도 빨리 다 백해야 될 것 같은데?
방업 방 방업도 돼 있고. 이거 뭐야, 왜 오마리만 가? 나머지 같이 안 가 왜?
<laughs>
뭐야 왜 나...
뭐야? 이 에프씨비랑 이게 뭐야, 이거?
갓! 갓기구 이식이야!
여기 열심히 또 왜 갔어?
갓기구 이식. 이하를 하면 안 돼요.
아, 근데 공방 일업이네.
아니, 다 같이 갔으면 앞마당 기, 앞마당 대가리 찍겠다.
아, 됐다. 야, 이제 저가 시간 주면 이거 못 이겨.
어.
됐다. 오베슬이다 오베슬.
러커는 계속 죽어요, 이거. 이레게이스에. 계속 mana가 차기 때문에. 어?
오, lurker.
러커? 어?
뭐야,
졸라 못 들어.
김명운?
신경 못 쓴다
어, 명훈이 형 뭐해?
어?
명훈이 형아.
명훈이 형 뭐해?
김명운? 김명운?
어?
어? 이걸 싸워? 야, 언덕 러커랑?
아, 일, 일, 일업이랑 싸울만해.
와, 야, 와, 언덕 러커, 씨발, 와.
소모, 소모만 돼도 게이득이야.
어이구. 아이고. 아, 그래도 아이고.
아, 근데 그래도 이득이잖아. 러커 다 먹어서 십러커.
어, 이제, 이제 끝났어, 끝났어.
어, 어쩜 뭐 저거 올인이니까.
음.
메딕은 따, 따로 줬었냐 저거. 아, 여기 아, 어, 레그업으로 lurker 하나 닦고 됐다.
지지 이 대 이!
지지. 나이스.
예, 오.
아, 김명운을 이겨? 최고 에이스?
어, 개 좋은데?
오, 좋았다.
어, 너무 잘하는데 지금?
어...